네, 먼저 제 소개를 할 텐데요. 크리에이트 팜 숲갓들의 부대표를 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난 감동마을의 마을 사무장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마을 사무장 아세요? 모르시죠? 예, 모르실 것 같아요. 그 마을 사무장 같은 경우는 쉽게 그냥 표현을 하자면 요즘은 마을 사업이라는 게 있거든요. 공동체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인터넷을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행정과의 이제 서류라든지 이런 작성들을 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들을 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마을 사무장이라는 제도를 두어서 젊은 사람을 그 농촌에 이제 젊은 사람들을 수혜를 받고, 대신에 젊은 사람들이 필요한 농촌에서는 여러 가지 능력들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서로 좋은 이제 이런 이점들과 니드를 이제 같이 연결을 해서 만든 제도인데요. 뭐 저 같은 경우도 이 사무장을 통해서 이제 귀농을 처음에 시작했어요. 예. 제가 살고 있는 마을입니다. 예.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은 강변마을이고요. 금강이 처음 시작되는 지점에 있어요. 예. 그리고 예, 저희 딸이에요. 예, 제 딸. 예, 제 첫째 딸인데 예쁘죠? 안 예쁘신 것 같아요. <laughs> 별로 반응이. 예. 자, 100만 원이라고 써놨는데 100만 원이 뭘까요? 아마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텐데 100만 원은요, 제가 정확히는 저희 가족이 처음 귀농을 할 때 가지고 들어온 돈이에요. 예. 100만 원 가지고 처음에 이제 귀농을 했고요. 보통 귀농을 하려면 내가 얼마 정도 필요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는 한 이 정도는 필요할 것 같아요. 한 3억에서 한 5억 정도. 예, 그 정도는. <laughs> 예. 예, 웃으시는데, 예, 사실이에요. 예. 3억에서 한 5억 정도가 필요한데, 물론 저는 없어요. 3억에서 5억이. 예. 물론 3억에서 5억이 있었다면, 뭐, 제 생각엔 귀농 귀촌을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제 나이에. 예. 물론 이제 돈 때문에 귀농한 건 아니지만, 예. 근데 제가 이 100만 원이라는 이 숫자를 알려드린 거는, 청년들이 현실을 좀 말을 하고 싶었어요. 예. 청년들은 사실 돈이 없잖아요. 예. 돈이 없기 때문에, 아, 그럼 적은 금액을 가지고도 귀농귀촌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좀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예, 이 말을 썼습니다.
예, 이건 제가 진안군에 귀농해서 5년 동안 제가 했던 일들인데요. 굉장히 길죠. 예. <laughs> 뭐 처음 이제 지금도 하고 있는데 이제 마을 간사하고 사무장은 이제 같은 이야기고, 뭐 진안 고원길의 디자인 팀장, 뭐 문전성시 뭐 참여 작가, 뭐 방과후 교사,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홍보물이나 인쇄물 제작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마을 축제 관련해서 뭐 집행위원, 그다음에 진안군 관련한 뭐 귀농귀촌 협의회 개간지가 있어요. 거기에서 편집위원을 했고, 그다음에 뭐 지역 청년회에서도 제가 젊다 보니까 이제 총무 역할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주민자치센터가 있는데 이제 마을을 대표하는 주민자치위원이라는 게 있어요. 예, 거기서도 제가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진안군 간사사무장 협의회 뭐 회장도 했었고, 그 다음에 마을 만들기 관련한 뭐 그 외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제가 현재 하고 있는 농사는 자연농을 이제 3년째 정도 하고 있고요. 유기농으로 벼농사는 4년 정도, 그 다음에 자연양봉을 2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인데요. 20대에서 40대의 귀농하고 50대에서 60대의 귀농은 좀 많이 다르다, 이런 얘기를 좀 했었잖아요. 아까 제가 뭐 이렇게 쭉 리스트를 적어놨는데, 이거를 이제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사실 이유가 있어서예요. 자, 제가 그냥 간편하게 그냥 표로 그냥 나눠봤어요. 제가 표로 그냥 나눠봤는데, 20대하고 40대하고 50대하고 60대 제가 일부러 나눈 이유는 뭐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100만 원을 가지고 과연 귀농귀촌을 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에 대해서는 좀 여러 가지 해답이 나오는데, 일단은 젊으신 분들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일자리를 가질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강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마을 간사제도라는 걸로 이제 귀농을 했는데, 마을 간사제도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월 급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간사가 머물 수 있는 집을 마을에서 제공을 해줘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요. 간사를 채용을 할 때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간사제도를 딱 보고 이거다 싶었어요. 아, 이거가 있으면 내가 지금 현재 가진 게 없지만, 그리고 내가 그곳에 거주지나 이런 것들이 없지만, 일단은 들어갈 수 있겠다. 그렇잖아요. 어딘가에 이제 정착을 할 때는 가장 제일 필요한 건 생활비잖아요. 예, 달달이 들어오는 현금 굉장히 중요하고요. 물론 도시에 살 때는 뭐 그런 것들이 뭐 큰 문제는 아니지만, 시골에 가보면 내가 현금이 당장 당장 들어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현금이 일단 내가 생활할 수 있는 비용이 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큰 장점인 집을 내가 구할 수가 있다. 아까 제가 3억에서 5억 정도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3억에서 5억 정도 왜 필요하냐면, 예를 들어서 시골에 가서 내가 집을 짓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기본 보통 귀농하신 분들이 텃밭 뭐 이런 것들 생각하면 보통 200평에서 300평 정도 생각을 하시거든요. 집터만. 그러면 집터를 구입하는데 보통 한 그래도 5, 6천 원 정도 들겠죠? 물론 이제 경기도나 강원도 같은 경우는 더 비싼 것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집터를 구입한 후에 이제 내가 집을 지어야겠다. 그러면 최소 조립식으로 싸게 짓는다 그래도 5천 정도. 근데 5천도 제가 봤을 땐 힘들어요. 요즘은 뭐 평당 250 정도를 부르니까. 그래서 보통은 25평 정도를 짓게 그렇게 보통 계획을 하시는데, 그러면은 조금 뭐 내가 단열을 좀 좋게 하고 디자인적인 요소를 넣고 내가 좀 뭐 필요한 것들을 좀 설계를 하다 보면 집을 지으려면 금방 한 1억 정도는 들어가요. 예. 그러면 내가 거주지를 마련하는 데만 해도 지금 벌써 2억 정도 가까이 지금 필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냥 귀촌을 하진 않겠죠. 그냥 귀농귀촌 하진 않겠죠. 내가 뭔가 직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보통은 이제 농사를 생각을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농사를 내가 짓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보통 귀농귀촌 하신 분들은 대부분 유기농이나 뭐 이런 친환경 농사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유기농 농사나 이런 것들을 하려면 일단 땅을 만들어내야 돼요. 예. 땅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보통 그 기간이 최소 3년에서 5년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임대해서 내가 보통 임대 기간이 5년인데 3년, 5년 동안 땅을 실컷 만들어 놨는데 이제 임대 기간이 끝났으니까 내가 돌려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기농이나 이런 농사 하시는 분들은 이제 대부분은 이제 농지 구입을 많이 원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활을 하려면 1년 수입이라는 게 있잖아요. 순수익이 아니라도 뭐 매출이 그래도 최소한 3, 4천, 예, 적게 잡아서 3, 4천 정도, 아니면 뭐 이제 뭐 억대의 매출을 바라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이고, 이런 정도의 규모를 내가 갖겠다 하면 땅도 시설하우스 농사를 한다 그래도 최소한 정말 정말 내가 집약적인 농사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도 정말 적게 잡았을 때도 500평 아니면 1000평 아니면 뭐 이제 더 내가 집약적인 농사보다는 넓은 땅을 통해서 좀 농사를 짓겠다. 그런 경우는 뭐 이제 10,000평 뭐 이런 식으로까지 가는데, 그러면 그거에 대한 또 이제 농지 구입이 또 이제 비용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제가 봤을 땐 최소 잡아도 한 1억 정도나마 들 거예요. 뭐 아까 뭐 거주지 말하는데 한 2억, 그 다음에 농사 짓는데 시설하고 뭐 이런 데 한 또 1억 정도 또 들어가겠죠. 그리고 농사는 예전에는 손으로 지었지만 요즘은 손으로 짓지 않잖아요. 요즘은 다 기계로 짓잖아요. 그 트랙터라든지, 예를 들어 트랙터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가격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저희가 도시에서 벤츠를 하나 사는 거랑 똑같아요. 예, BMW를 한 대 구입하는 거랑 비슷한 가격이기 때문에 일단 거기에서도 또한 뭐 한 최소 잡아서 6, 7천만 원이 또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아, 내가 그럼 귀농을 할 수 있을까? 보통 이런 부분에서 많이 부딪히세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무장 일을 하다 보면 교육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교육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 제 주변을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 귀농귀촌 교육만 한 10년 이상 받으신 분들도 많으세요. 예. 나는 언젠가 귀농을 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는 도시에서 열심히 이 정도의 돈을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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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서 내가 이 정도를 규모를 가지고 내가 귀농귀촌을 하면 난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나는 열심히 한 그래도 3억에서 5억 정도는 열심히 모아봐야겠다 라고 이제 열심히 일을 하시죠. 그런데 실제로는 어떨까요? 저희가 도시에서 생활이 사실 돈 모으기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정도 규모의 액수를 모았을 때는 여러분들 나이가 굉장히 빨리 잡아도 50대 아니면 40대 후반 정도가 될 거예요. 청년분들을 예를 든다면. 물론 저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생각을 좀 다르게 했어요. 어떻게 다르게 했냐면, 인생이라는 게 사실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내가 지금 현재 기쁜 게 중요하고, 나중에 내가 나이를 먹어서 기뻐하는 상황과 내가 지금 젊은 나이에 기뻐하는 상황의 기쁨은 분명히 다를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다면 내가 과연 어떠한 이러한 목표를 정해놓고 내가 아, 저 목표에 가야만 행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그 목표를 따라가기 위해서 10년, 뭐 15년, 20년 동안 열심히 달리는 거죠. 그런데 10년, 15년 동안의 보상이 과연 내가 그때 가서 그 목표를 이룬다고 해서 내가 그 지금 느끼는 기쁨하고 그때 내가 목표를 이뤘을 때 기쁨하고는 같을 수 있냐라는 의문이 들었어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어릴 때 기뻐하던 것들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제가 기뻐하는 것들하고 제가 또 앞으로 한 10년 뒤에 기뻐하는 것들하고는 분명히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인생에 있어서는 저는 현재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의 마음은 자연에 가고 싶은데, 아, 이런 걸림돌 때문에 난 너무 가기가 힘들다라고 사실 저도 그냥 귀농귀촌 사이트만 그냥 검색만 할 뿐이고 더 이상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못하겠다라고 그런 고민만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마을 간사제도라는 것을 제가 이제 발견을 하고는, 그래서 아, 이거가 있으면 나는 당장 어떻게든 들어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내가 그곳에 들어갔다가 만약에 정착을 하지 못하더라도 그럼 난 다시 나올 수 있겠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일단은 내가 몇 년간은 버틸 수 있겠는 기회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집사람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저희 집사람 이름이 혜진인데, 혜진아, 이 간사제도가 있는데 우리 이거 가지고 시골 한번 들어가 보자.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간사를 들어가려면 면접 보려면 이틀밖에 안 남았대. 그래서 우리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할래? 들어갈까 말까? 한번 생각해볼까 했더니 저희 집사람이 과감하게 그래, 그럼 기회 있으면 기회 있을 때 들어가야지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들이 귀농귀촌에 대해서 한 10년 정도 공부를 할 때 저희 가족은 한 이틀 정도만 그냥 <laughs> 단박에 생각해서 그냥 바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귀농귀촌 했고요. 귀농귀촌을 해보니까 이게 제가 조금 알고 있던 귀농귀촌의 그 개념들하고 제가 20, 30대인 제가 귀농귀촌을 했을 때하고 이 패턴이 다른 거예요. 제가 그걸 정말 절실하게 느꼈어요. 그래서 어디 누구에게 이런 것들을 제가 상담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이런 것들을 내가 좀 잘 좀 정리를 좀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었고, 그리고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새롭게 좀 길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좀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 제가 이제 여기에 보여드렸던 이런 일들과 직업들을 꾸준히 이제 여러 가지를 하게 된 거죠. 예. 먼저 젊으신 분들의 패턴이나 뭐 장점과 단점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이걸 좀 말씀드릴게요. 예. 일단 장점부터, 아니 제가 봤을 때 단점부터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젊으신 분들은 사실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어요. 시골에 갔을 때. 그래서 단점부터 일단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가 일단 돈이 없다. 예, 돈이 없어요. 물론 많으신 분들도 있겠죠. 예, 저는 그냥, 근데 그분들은 그냥 부러운 거예요. <laughs> 부러운 거지 뭐 저의 상황은 아니잖아요. 어쨌든 제가 해결해야 될 문제인 거예요. 일단은 청년분들은 대부분 돈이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이 전혀 예상치 못했겠지만 잠이 많다. 젊으신 분들은 잠이 많아요. 이게 시골에 갔을 때 굉장히 큰 단점이에요. 예. 제가 요즘 이제 농사철이라서 굉장히 바쁜데 며칠 전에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일을 마치니까 저녁 한 8시 정도가 됐어요. 예. 근데 아직도 할 일들이 태산같이 남은 거예요. 예. 나는 분명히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일을 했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음악을 했기 때문에 원래는 부엉이 생활을 했어요. 저의 주 생활 패턴은 새벽 3시에서 4시, 이때가 가장 그 창작적인 이런 욕구가 가장 많이 올라오는 시간이라 저는 사실 그런 부엉이 생활을 하다가 내가 새벽 5시에 일어나더니 이런 파격적인 일이, 예, 정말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생활을 하더라도 역시나 할 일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시골에 가면 왜 이렇게 할 일이 많냐면, 시골의 기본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대부분 농업이잖아요. 농업. 농사, 쉽게 얘기하면 농사. 저는 업이라는 말을 좀 붙이는 건 좀 별로라고 생각하지만, 농사. 이 농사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예. 그냥 아주 쉽게 표현하면 타이밍이에요. 이때 아니면 안 하면 죽는 거예요. 내가 키운 식물들이. 이때 하지 않으면 열매가 열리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정해진 때가 있는 거고, 나에게 그 때를 맞추는 게 아니라 그때에 맞춰서 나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농사의 이제 기본인데, 그래서 시골에 들어가다 보면, 그래도 도시에 살다가 시골에 들어가면 한 달 정도는 정말 일찍 잠이 깨요. 내가 기분도 업이 되기도 했지만 공기도 맑고 이곳의 기운들이 좋기 때문에 저절로 잠이 일찍 깨요. 잠이 일찍 깨서 7시나 이때쯤 이제 바깥을 돌아다니다 보면, 어르신들은 이때 보면 일을 하러 가시는 게 아니라 아침 참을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미 한 서너 시간은 일을 하고 간식을 드시는 거죠. 나는 이제 일어났는데, 나의 생각에 너무도 지금 빨리 일어났는데 벌써. 예. 그래서 심지어 주유소도, 시골에 있는 주유소는 새벽에 문을 열어요. 예. 왜 그러냐면 경운기에 기름 넣어줘야 되니까. 예초기에 기름 떠줬으면 어떻게 해요? 기름 넣어줘야죠. 왜 그러냐면 기름 안 팔면 어떻게 할 거예요? 장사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게 굉장히 빠른 이른 시간대에 시작된다라는 거. 그런데 젊으신 분들은 잠이 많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생리적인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나이 드실수록 <laughs> 잠이 좀 아무래도 없고, 젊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잠이 좀 많게 마련인데, 근데 이게 굉장히 큰 단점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단점들을 가지고 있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시골에 살고 싶어서 정착을 하고 싶어서 왔는데 너무 큰 방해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정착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니까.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할까? 저는 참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제 생각에는 처음부터 농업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농사를 벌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귀농귀촌 했다고 해서 내가 꼭 이걸 다 심어 먹을 필요는 있을까? 내가 심어놓고 살리지도 못하는데, 이런 고민들이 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가장 결정적으로 농사를 처음부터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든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금 농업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지역은 한정돼 있어요. 지역에 있는 자원들은 정해져 있잖아요. 땅은 정해져 있는 거고 그 안에서 농사를 질 수 있는 인원도 사실은 정해져 있어요. 사실 우리나라가 뭐 미국이나 뭐 유럽처럼 굉장히 넓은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골에 가서 예를 들어서 1000평, 뭐 2000평을 내가 얻겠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미 기존에 힘들게 농사 지신 분들의 비옥한 1000평, 2000평을 빼앗겠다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서로의 파이가 겹치는 거죠. 예. 서로의 파이가 겹치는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그러면 틈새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차피 우리 젊은 사람들인 거고 우리의 특성을 그냥 나름대로 인정을 하고, 나 돈도 없고 잠도 많고 그냥 그런 이런 것들 인정하고 그러면 서로 상생하고 좋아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생각엔 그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사회적 일자리 같은 게 굉장히 요즘에 많이 있어요. 왜냐면 진안군 같은 경우는 마을 만들기를 전국에서 이제 최초로 이제 시행을 했었는데요. 요즘 서울에서도 마을 만들기 사업 많이 하죠. 예, 박원순 시장님 되시면서 마을 만들기 관련해 가지고 일자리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요즘은 귀농귀촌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뭐 생태 관련해 가지고 이런 일들이 종교단체나 아니면 생태 관련한 시민단체 관련해 가지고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 시작했던 간사나 사무장을 해보는 것도 좋은 기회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어느 지역에 가서 한두 달 정도는 그냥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 지역에 가서 정착을 하고 성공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은 돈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정보예요. 정보. 예, 정보고 그 다음 더 중요한 건 인맥. 예, 굉장히 중요하죠. 뭐 한국 사회는 뭐 워낙에 인맥으로 많이 돌아가기도 하지만은 당장 내가 상추를 하나 심는다 그래도 사실 처음 시골에 들어갔을 때 상추 심는 법 몰라요. 예. 근데 그리고 내가 언제 심어야 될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걸 언제 어떻게 놔둬야 내가 상추를 따먹을 수 있을지도 잘 몰라요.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해결해 주는 게 뭐냐면 사실은 동네 분들이에요. 다 동네 분들이고, 그 다음에 먼저 귀농하신 선배, 예, 선배님들. 선배님들은 이미 온몸으로 겪었어요. 이것을. 온몸으로 겪으면서 상처도 받고 성공도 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겪으셨거든요. 그분들이 한마디 한마디 해주시는 게 어느 정도 차이가 있냐면 귀농귀촌해서 약 4에서 5년 정도는 앞당길 수가 있어요. 예. 일반적으로 내가 그냥 혼자 들어가서 그냥 이곳에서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사람하고 여러 가지 선배님들이나 아니면 인맥을 쌓으시는 분들은 한 4, 5년 정도는 벌써 내가 앞서갈 수가 있어요. 물론 앞서가는 게 항상 좋은 건 아니지만 최소한 실수는 적어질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저도 간사와 사무장을 1년 정도 하고 나니까 진안군에 웬만한 귀농귀촌 하신 분들은 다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면에 누구, 어디 면에 누구 하면 저도 이미 다 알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간사 사무장하고 한 4, 5년 정도 지났을 때 귀농귀촌에서 혼자 계신 분을 우연히 혼자 만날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께서 하신 이야기가 뭐냐면, 아, 나는 여기에서 듣고 싶은 이야기도 많고 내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누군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면은 이제 형님이라고 하는데, 아, 형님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 형님이 그러신 거예요. 나는 그래가지고 그 자활 있잖아. 면사무소 이런 데 자활도 신청하고 아니면은 다른 데 뭐 무슨 수업한 데 있다고 하면은 괜히 거기 가서 일자리도 좀 달라고 하고 그러고 한 1, 2년을 돌아다녔대요. 예. 그러고 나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기 주변에 이제 사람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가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지자체에서 만들어 놓은 이런 제도나 일자리 같은 것들을 먼저 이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내가 이제 귀농귀촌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